자, 이어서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에딩의 리플. 예, 일단 여기는 코인베이스, 코인베이스 차트라 좀 잘, 저기, 좀 잘 안 보이는데, 일단 얘도 뭐 크게 보면 일봉이, 일봉상 요래요, 요렇죠, 여러분들? 예, 요렇, 요렇죠? 예, 일봉상 추세가 현재 추세선이 이렇게 잡혀있죠. 네 시간 볼까요? 예, 이렇게 보시면 아직까지는 현재 이렇게, 예, 이렇게 아직까지는 중기, 중기, 예, 추세, 예, 감사합니다. 추세선을 아직은 못 넘겼죠. 그죠? 못 넘겼죠? 예? 그러니까 얘도 아까 이더리움하고 비슷해요. 추세가 넘어가야 뭔 일이 나지. 예, 그 다음에 또 하나가, 예, 단기는요, 예, 보시면 여러분들, 예, 그 어떤 경우에도요, 예, 이렇게 이제, 이렇게 N자형을 만든 후에, 음? 이게 N자형을 만든 후에 반등이 온다고 제가 말씀드렸죠. 예, 반등이 지금 오고 있는 중인 거예요. 예? 그럼 여전히 작게 보면, 작게 보면 이 조그만 폭에, 이 조그만 폭에 되돌림을 현재 하고 있는 거고요. 예? 지금 현재가 딱 이삼육짜리 넘겼네요. 그죠? 작게 보면 요거죠. 요거. 예? 네, 그럼 좀 크게 보면 요거잖아요. 요거잖아요. 그러니까 암만 못 가도, 예, 영 점 이육 달러는 간다고. 여러분들. 예, 그냥 기다려봐. 울지 좀 말고. 영 점 이육 달러면 얼마요? 영 점 이육 곱하기 영 점 이육 곱하기 대충 얼마요? 천백육십구 원. 삼백 원이잖아. 예. 기다리면 여러분 가요. 여기, 여기 안 가겠냐고. 여러분 지금까지 제가 저기, 예, 뭐 조금 시간의 차이가 있지만 제가 간다고 해서 안 간 적이 한 번도 없어. 예, 좀 기다려봐. 추세, 아직 추세도 못 넘고 해가지고 개새끼들이 쪼까 여러분들을 괴롭히고 있습니다. 그럼 여기, 만약 여기가 이렇게 넘어간다. 이렇게 넘어간다. 그럼 여기 맞고 좀 밀리겠죠. 파는 사람이 있으니까. 예? 그럼 그게 끝이겠냐? 그게 끝은 아니야. 한 번 더 가지. 그럼 그런 경우는 또 추세선이 뭐가 있어요? 뭐 또 이렇게, 이렇게 있잖아요. 이렇게. 이렇게, 뭐, 이렇게 있잖아요. 이렇게 있잖아. 그죠? 예, 리플 얘들도 장사해 먹어야죠. 얘들도 장사해 먹어야잖아. 얘들이라고 저기, 얘들 뭐 갈링하우스부터 해가지고 얘들, 얘들이라고 손 빨고 있, 있진 않을 거 아니야. 뭐라도 할 거 아니야. 예? 결론적으로. 네, 그러면 결론적으로 이 레벨은 여기 뭐 영 점 이에서 영 점 삼 요 사이, 요 사이는 때려주기도 간다. 예, 때려, 때려주기도 간다. 다만 비트 dominance가 커지면서 alt들이 인기가 없어요, 여러분. 예, 그래서 일단 이번에 alt들 올라오면 다음부터는 여러분들 제가 십 대 코인 안 하고요. 예, 무슨 뭐 스테, 저 뭐야, 그 저기 에이단이 뭐니 이렇게 거래량 없, 없는 애들 다 빼버리려고. 예, 빼버리려고. 재미가 너무 없어. 예, 그 비트 앞에 비트, 비트자 붙은 비트케인, 비트코인, 비트코인 캐시, 에스브이, 예? 뭐 라코 정도, 뭐 이오스 정도만 하고, 아우 짜증나요. 예? 그래서 결국은 간다는 거야. 여기 가-, 간다, 믿어라. 그러면 리플 원화로 보면 얼마냐? 원화. 예, 아주 지지부진하죠.
얘도 마찬가지예요. 예, 너무 크게 안 보고, 예? 예, 크게 안 보고, 얘도 봐봐. 그럼 결국은 요, 여기 왼쪽에 요, 요, 요거에, 요거에 이십삼 점 육 퍼센트만 와도 이십삼 점 육 퍼센트만 아무것도 아니에요. 예, 좆도 아닌 거예요. 한마디로 여러분 죄송하지만 좆도 아닙니다. 이삼육짜리 아무것도 아니에요. 얼마야? 그럼 이백구십칠 원이잖아. 예. 여기 안 오겠냐고. 암만 그지 같은 경우에도 여기 안 간 적 있냐고. 얘 좀 봐봐. 암만 그지 같은 경우 이런 경우에도 몇 프로 올라갔어? 이거 대충 눈으로 봐도 한 삼십팔 퍼센트 올라갔네. 예. 암만 그지 같은 경우 이렇게 누른 경우도 몇 프로 갔어? 볼까요 한번? 비율과 비율을 한번 여기 패턴을 보면 이때도 봐봐. 이때 아무리 그지 같아도 얼마 갔어? 이때 요거에 요, 요 폭에 한 육 개월 뺑뺑이 돌리고 몇 프로 갔어? 얘도 거의 삼십, 삼십팔 퍼센트 갔어. 그잖아요. 예. 암만 그지 같은 이런 경우도 몇 프로 갔냐고. 삼십팔 퍼센트 넘게 갔잖아 거의. 대충 그릴게요. 예? 예, 봐봐. 거의 한 사십 퍼센트 갔네. 이런 경우도. 예? 예, 갔고. 또. 예, 결론적으로 그래서, 예, 아무리 그지 같아도 이거에 이삼육에 삼십팔 퍼센트 사이 간다니까. 그럼 그 자리가 그럼 어떻게 되냐면 그 자리가 또 공교롭게도 여기네. 예, 여기가 뭐예요? 과거에 지지했던 영역. 그잖아. 그러면 관성의 법칙에 의거하면, 예, 그럼 얘가 여기 이제 이렇게 여기 지-, 어, 올해 이천, 아니 올해가 아니라 이천십구 년도, 예, 비트코인이 여기를, 비트코인이 처음엔 여기를 이렇게 맞고, 예, 하다가 훅 뚫고 뭐 이런 적이 있었죠. 비트코인 이, 요, 요, 작년에 이랬잖아요. 이런 일이 벌어질지는 그건 저도 몰라요. 예, 하지만 어쨌든 아무리 그지같이 안 가도 삼백 원에서 삼백오십 원은 가게 돼 있다. 이거 안 믿으면 코인, 코인 그냥, 그냥 그만둬야 됩니다. 예? 예, 여기 안 가겠냐고, 여기를. 매물대도 여긴데 또. 예, 우리 어차피 평단가 뭐 한 대충 이백팔십 원 뭐 정도 되니까 조금 물려 있어도 좀 기다려 봐요. 예, 뭐 옛날에 뭐 사천오백 원 이렇게 물리신 분 이런 분은 안 계시겠지만 지금은 뭐 오백 원대 이런 분은 할 수 없지. 잘, 잘 물 타셔야지. 네, 그리고 이제 추세선도 뭐 크게 보면 뭐 대충 보면, 아이고 씨. 뭐 이건 지금 추세선 그릴 필요가 없어요. 원화는 그릴 필요가 없어요. 원화는 그림이 안 맞아요. 달러로 봐야 돼 무조건. 그림이, 예, 이 그릴 필요도 없네. 예, 아까 제가 여기 보여드렸죠? 예, 요거, 요거야. 그러니까 여기 뭐잖아. 이게 넘기고 이평도 지금 네 시간짜리 지금 보시면 네 시간 차트인데 이평도, 예, 아직은 역배열, 역배열이죠? 역배열. 예, 역배열에서 지금 이평 위로 올라왔죠. 그럼 얘가 이제 이렇게, 이렇게, 그래서 조금 더 머물고 팝업 되면, 예, 이렇게, 이제 이렇게 가면 정배열로 바뀌겠죠. 예, 삼백 원은 간다. 그것도 씨, 그것도 못 기다리면, 예, 오늘자로, 예, 다 던지고 코인 시장을 떠나셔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.